안녕하세요. 설계 건축 플랫폼 빌드프로 토지개발 대표 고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빌드프로에서 개발금융 대표를 맡고 있는 한일규 대표입니다.
네, 그 오늘 내용은요. 지번, 지난 시간에는 이제 공사 중지였잖아. 근데 이번에는 어, 부실공사가 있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자재를 좀 약간 안 좋은 걸 써가지고 부실하게 돼서 자재를 빼돌린다거나 뭐 그런 부실공사로 인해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초보 건축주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좀 알아볼 건데, 뉴스에 나왔던 부분들이 많이 보던 걸 거예요. 뭐 상도 유치원, 옛날에 그 산 꼭대기 무너지려고 했던 그 상도 유치원이거든요. 어, 진상보고서 발표인데 뭘 잘못했냐면 짧은 철근이 원인이었다. 철근을 제대로 안 썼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무너졌던 사진이고요. 그리고 뜯기고 날리는 건물 외장재, 외장재를 부실하게 해가지고 어, 관리도 제대로 안 돼서 현재 이렇게 좀 약간 좀, 좀 더티하게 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실공사로 인해서 나중에 추후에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대표님이 좀 설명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공사 현장에서는 이제 사고가 사실 음. 없을 수는 없는데요.
그죠?
예, 항상 이제 우리가 뭐 보통 한 육 개월, 팔 개월 뭐 요 정도 소규모 건축 현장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들어옵니다. 또 업체들도 공정별로 정말 많은 업체들이 들어오고요. 어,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소규모 건축 자체는 이제 음. 일을 할 때 감리가 이제 상주를 하지 않습니다. 예.
아, 이게 비상주죠, 비상주.
예, 그래서 요런 경우는 이제 이 현장 자체를 관리를 하는 사람이 딱히 뭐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내 현장을 어, 시공사한테 완전히 이제 백 퍼센트 믿고 맡겨야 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런 소규모 현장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실시 설계 도서를 완벽하게 만들어서 이제 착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누군가 관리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음, 음.
예. 그래서 건축주는 어, 본인이 뭐 현장에 가갖고 뭐 다 이걸 일일이 볼 수도 없고 현장에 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음. 뭐 어떤 행위를 하려고 해도 사실 내용을 잘 모르잖아요. 예.
모르니까 뭐 봐도 뭐 이게 제대로 하는 건지 안 하는지 관리가 안 되잖아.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현장에 이제 이 자재, 특히 이제 납품되는 이런 자, 자재들의 경우도 어, 일반인들이 그걸 가서 보고 판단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치, 자재를, 그쵸. 어떤 자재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은 이상 잘 모를 테니까.
예, 맞습니다. 어, 대표적인 케이스들이 이제 뭐 현장에서 어, 만약에 어, 어떤 철근이 들어왔다. 그럼 그게 이제 실시 설계 도서에는 두께 얼마짜리로 돼 있는데 음. 뭐 가봤더니 현장에는 아 굉장히 그 두께 미달되는 어. 그 두께 철근들을 가지고 다 배근을 해놓고 음. 또 뭐 공사를 막 하고 있는데 이거를 사실 일반인들이 와갖고 육안으로 구별을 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공사 끝나고 나면 또 확인할 수도 없고 나중에 무너져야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그리고 또 이게 콘크리트를 다 붓고 이렇게 되면은 어, 흔적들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어, 어떤 기술, 어떤 믿을 수 있는 어, 제삼의 어, 객관적인 어, 전문가가 음.
그렇죠, 그렇죠.
현장을 관리를 어, 해줘야 음. 이런 그 부실 현장이 좀 부실 현장을 좀 저희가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또 저가 수주를 하는 이 업체들이 음. 특히나 많은데 음. 저가 수주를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음. 공사 품질에 당연히 문제가 생기죠.
그렇죠.
예.
그 금액을 적게 썼으니까 좋은 자재를 안 쓸 일이 없잖아.
예. 근데 이제 그러면 어, 이 업체는 음. 수주를 하기 위해서 이 도서 자체 음. 그리고 도면과 견적서에는 음. 어, 그렇지 않은 제대로 된 자재가 들어있겠지만 저가로 수주를 했기 때문에 음.
음, 음.
당연히 좀 부실한 자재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게 현실입니다.
그걸 맞춰야 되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공사 이 현장에서 이제 사고가 나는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는 음. 이 앞에 단계에서부터 음. 이제 하나씩 점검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보통 어, 공사는 이제 무조건 예방을 해야 된다. 예, 사고가 안 나게 예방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음. 앞에서부터 정확한 서류와 음. 그리고 금액에 대한 적정성을 검토하고 음. 그리고 각 절차에 따라서 어, 전문가가 붙어서 제대로 현장을 이제 공사를 하는지 현장 관리를 해야 되고 예, 요런 형태로 나아가야 예, 공사 사고를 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 빌드프로에서는 이 실시 설계도 검토해 주시고, 어, 비상주하는 감리 비상주인데 우리 공사 현장을 어, 소-, 상시적으로 감시도 좀 해주시나요?
예, 어, 빌드프로에 있는 전문가가 이제 현장을 이제 일주일 단위로 이제 계속 이렇게 돌면서 현장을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현장 자체에 어, 그 상주하는 사람이 없더라도 음. 저희 회사가 이제 현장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음. 어, 서울이라든가 수도권에 있는 각 음. 현장들을 저희 직원들이 계속 돌면서 음. 전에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은 이런 현장을 관리하는 이런 행위들을 계속 합니다. 예.
그럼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건축주 입장에서 그걸 좀 덜 불안할 수 있겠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또 납품되는 자재, 저도 이제 자재 공부를 몇 번 했는데 이 자재가 이제 있더라도 이게 금액이 비싼 건지 싼 건지를 잘 모르잖아요.
예.
뭐 마감 자재를 뭘로 썼다, 뭘로 썼다, 뭐 화장실 타일 뭘로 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걸러 주실 수 있나요?
예, 그래서 보통 저희가 그 납품되는 그 자재 서류들, 그리고 또 현장에 자재가 들어올 때는 저희 직원이 가서 이, 예, 이 서류와 현장에 있는 이 자재가 맞는지 이런 것들도 예, 같이 이렇게 매칭을 시켜보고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합니다.
음. 어. 맞는지? 어, 검토까지? 음.
예.
음. 처음 건축하는 사람이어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전성이 좀 있겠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보 건축주일수록 이제 이런, 어, 좀 전문화된 업체에 좀 도움을 받아서 이제 시작, 이 시공을 하, 진행하시는 것이 예, 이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음, 음.
예.
제가 예전에 저는 이제 건, 건축을 처음 할 때 이천오 년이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저는 그런 거 없었어요. 누구한테 뭐 맡긴다 물어본다도 없었고 저는 그냥 땅 사서 건물 지면 하도급 주고 좀 관리만 잘하면 되겠거니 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중간에 민원이 좀 많이 들어와서 중간에 좀 힘들었던 적은 좀 있었는데 이게 막무가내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건 확실하게 제가 만약에 처음 하는 초보자라면 한 번 정도는 신청을 해가지고 상담을 받아보고 그 다음에 건축을 진행하는 것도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공사 시공을 하는 과정에서 사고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공사 외에 이제 별도로 또 다른 내용으로 한 번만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